야, 보고 싶어 죽는 줄? 갑자기 개 뜬금없는 질문 뭐니? 동훈아, 난 꿈이 없지. 꿈은 니들이 꾸는 거지. 뭐 너나 얘나 쟤나. 난 니들이 꿈을 이루면 돈 주고 부리는 거고. 나는 꿈이 아니라 직업이 필요한 거지. 적당히 안 짜치는 그런 직업? 그리고 가장 어리고 예쁠 때 결혼을 할 거야. 조건 좋은 남자 만나서. 애는 하나나 둘 정도? 그리고 아주 오래오래 행복하겠지. <laughs> 뭐 현모양처 말고 달리 뭐 표현할 방법이 없어서. 그래서 넌 꿈이 뭐야?